너를 부르시는 예수님께 나아가 그 따스한 이름 나 불러봅니다. 내 모습 이대로 나를 안아주시니 그 품 안에 안겨 나 예배합니다. 나는 찬양해요. 나는 경배해요. 온 마음과 뜻 다해 나 예배합니다. 나는 찬양해요. 나는 경배해요. 온 마음과 뜻 다해 나 예배합니다. 나는 찬양해요. 나는 경배해요. 온 마음과 뜻 다해 나 예배합니다. 나는 찬양해요. 나는 경배해요. 온 마음과 뜻 다해 나 예배합니다. 나 예배합니다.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우리 가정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요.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백부장의 믿음을 칭찬하셨어요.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마태복음 8장 10절 말씀.
우리 친구들, 오늘은 사순절 두 번째 주일이에요. 사순절은 예수님을 더 많이 생각하고 더 많이 사랑하는 시간이라고 했던 거 기억하고 있나요? 오늘 우리 사순절 두 번째 주일에 우리에게 들려주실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일지 우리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 건데 큰 목소리로 손님과 함께 외칠 준비 되었나요? 우리 함께 외쳐볼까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백부장이 울고 있어요. 백부장은 군대에서 100명의 군인들을 다스리는 군대 대장이에요. 그런데 백부장이 사랑하고 아끼는 하인이 지금 아파서 병들어 누워 있어요. 백부장은 하인이 죽게 될까봐 너무나 너무나 걱정이 되었어요. 어떡하면 좋지? 하인을 낫게 하면 좋은데 어떡하면 좋을까? 그럴 때 백부장의 머릿속에 예수님이 떠올랐어요. 맞아. 예수님은 아픈 사람들을 낫게 해주신다고 하셨어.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 다리가 아픈 사람, 몸이 아픈 많은 사람들을 낫게 해주셨다고 들었어. 예수님께 가면 분명히 내 하인도 낫게 해주실 거야. 백부장은 예수님을 찾아가기로 했어요. 그때 예수님은 가버나움으로 들어가고 계셨어요. 예수님, 예수님! 백부장은 예수님께 달려와 이야기했어요. 제 하인이 지금 아파서 힘들어하고 있어요. 중풍병이 걸렸는데 죽지 않게 제발 좀 도와주세요. 예수님이 백부장의 이야기를 듣고는 말씀하셨어요. 내가 가서 고쳐주겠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백부장은 대답했어요. 아니에요, 예수님. 저희 집에까지 가지 않으셔도 됩니다. 예수님께서 귀한 분이 저희 집까지 가시다니요. 그리고는 백부장은 이야기했어요. 예수님, 저에게도 신하들이 있습니다. 저의 신하들은요, 제가 가라고 하면 가고 오라고 하면 옵니다. 제가 명령하는 것에 따라서 신하들은 그대로 움직인답니다. 예수님께서도 그냥 저희 집에 가지 않으셔도 여기서 이렇게 말씀만 하셔도 제 하인의 병이 다 나을 거라고 저는 믿어요. 백부장이 이렇게 이야기하자 예수님은 깜짝 놀라셨어요. 그리고 함께 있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셨어요. 내가 이스라엘 중에서 이렇게 믿음이 좋은 사람을 만나보지 못하였다.
그리고는 백부장에게 이야기하셨어요. 가거라, 너의 믿음대로 될 것이다. 백부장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곧바로 집으로 달려갔어요. 집에 갔더니 정말로 아파하던 하인이 건강하게 나아서 백부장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때에 이미 백부장의 하인이 아픈 것이 깨끗하게 낫게 된 것이었어요. 우리 친구들, 백부장은 예수님이 말씀만 하셔도 나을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백부장의 믿음처럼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믿으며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모든 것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것을 믿는 믿음의 어린이들이 다 되기로 해요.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백부장은 예수님께서 집으로 오시지 않아도 말씀만 하셔도 하인이 낫게 될 것을 믿었어요. 우리도 사순절 기간을 보내면서 예수님을 언제나 변함없이 믿는 믿음의 어린이들이 다 되게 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